관세음보살. 저번 시간에는 이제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 시 조견 온 개공도까지 했습니다. 자, 이제 관자재보살에 대해서 이제 몇 번을 이제 설명을 했지만 오늘은 이제 그 관자재보살님이 태초, 그러니까 우주를 창조하신 분과 같다고 그랬잖아. 예? 그래서 이제 이 관자재보살이 이제 색을, 현상을 만들었어. 관자재보살의 능력으로. 이제 우리는 이제 그다음 이제 공은 뭐냐? 이 소리라는 개념을 이제 또 이 태초의 소리라는 개념을 이 관세음보살님은 또 만드신 분이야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그 관세음보살님을 때 사람의 그러니까 소리를 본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한단 말이야. 소리를 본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관세음보살님은 이 현상적인, 관자재보살님은 이제 공적인 것을 나타나셨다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은 이제 이 무엇이냐, 현상의 모든 것을 나타내셔. 자, 우리가 이제 관세음보살님을 이제 대변할 때는 33응신이라고 이제 하신이라고 하면서 또 32응신이라고 또 그런 말을 이제 쓴단 말이야. 32가지 이제 다른 모습을 나타나기도 하고 또 33가지 이제 이 분신을 나타낸다 이제 이랬어. 관세음보살님을. 그 소리를 본다는 이제 의미는 태초의 소리를 이제 이 만드신 분이나 마찬가지야. 이 관세음보살님은 부처님 당시에 불교가 있기 전부터 이제 다른 이제 어떤 한마디로는 다른 신이나 마찬가지신 분인데 이제 부처님 이제 그 불교에 이제 관세음보살이라는 이름으로 흡수되면서 이분이 이제 이렇게 우리에게 많은 그 중생을 구제하는 역을 하시고 계신다. 또 아미타불, 이미 과거세의 아미타불의 자보처로도 계시면서 대비심을 가지고 이 관자재보살님은 우주의 법칙과 작용을 한다 이렇게 전번에 설명을 했잖아요. 이제 이 관세음보살님은 소리를 본다. 소리를 본다. 이근원통. 그러니까 이 소리를, 이 태초의 소리를 또 창조하신 분이나 마찬가지야. 우리 이제 이 관세음보살은 이 이근원통은 뭐냐면 우리가 듣는 것의 근본을 뚜렷이 통하게 만드는 분. 이것이 이제 관세음보살님의 이근원통이란 말이에요. 이 이근원통을 우리가 이제 관세음보살님의 이근원통을 통하면은 이 세상 못 듣는 게 없어. 그렇지만 이제 우리는 이제 이 인식에, 식에 의해서 소리를 듣고, 식에 의해서 모든 걸 이제 감각, 지각, 생각, 뭐 인식을 다 이 어떤 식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. 소리라는 것도 내가 어떤 이제 식의 인식, 소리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이제 듣고 이제 알 수가 있어. 근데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은 인식이 우리는 이제 반응을 안 해. 소리가 안 들린다고 해. 그렇지만은 이 우주의 이 이근원통, 근본의 소리는 우리 귀에는 들리진 않지만은 우주는 돌아가는 그 이 법칙과 순환 법칙의 작용으로 소리는 이미 다 같이 움직여지는 거야. 태초에 모든 우주가 만물이 탄생할 때 소리까지 같이 탄생을 하는 거야. 우리가 바람 이제 어떤 그 소리의 자취를 우리 귀는 들리지 못하지만은 우주가 돌아가는 그 소리는 미미하게 진동, 파장과 입자가 지금 양자 물리학에서 나오는 입자는 우리 현상계고 파동은 이제 소리의 개념인데 <clears throat> 하지만 소리와 입자가 같이 계속 <clears throat> 같이 돌아가듯이 이 입자와 파동은, 그러니까 현상계와 소리는 둘이 아니면서 하나야. 그러니까 입자와 파동은 둘이지만은 결론은 하나로 돌아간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색즉시공, 공즉시색이라. 그러니까 색으로 나타날 때는 우리가 보이는 이제 제법 현상이지만은 또 소리는 공을 얘기를 해. 공을. 그러면 공즉시색, 다시 내올 땐 공이 곧 색이요. 그러니까 색불이공 공불이색의 그 원리가 둘이지만은 결론은 둘이 아니다. 그러니까 소리와 모든 그 어떤 그 뭐 현상은 둘이 아니다. 이렇게 판단을 하면 돼. 그냥 우리가 이제 이 관세음보살님의 관자재보살님의 그 어떤 그 모든 능력이나 이신력이 거기에 나타난다. 그러니까 소리와 현상이 같이 하나로 돌아감으로써 태초에 모든 것이 현상이 만들어지지만 또한 소리까지 같이 창조된 것이야. 다. 이 관자재보살님의 그 능력이 현상과 태초의 현상과 소리가 같이 동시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은 우주에는 이미 그 관세음보살님은 자세하게 보는 거야. 다 모든 걸 알고 자세하게. 그래서 모든 소리를 근본적인 소리를 뚜렷이 통하기 때문에 이근원통을 얻었다 그랬어.
우리는 이제 식에 의해서 소리를 듣는 거지만은 관세음보살님은 식을 떠난, 우리가 오온이 다 공한다고 했잖아. 오온이 다 공한 그 가운데서 다 떠난 상태에서 모든 것을 스스로가 모든 게 그걸 다 알아차리신 거야. 이제 보통 이제 지견이라고 하기도 해. 모든 것을. 그 지견이라고 하는데 모든 것은 우리는 식으로 판단을 해. 어? 눈으로 보는 식, 어? 눈으로 물체가 보이니까 그걸 판단하고, 귀로 듣기 때문에 또 소리를 판단하고, 또 코로 냄새를 맡기 때문에 판단을 하고, 입으로 맛보기 때문에 판단하고, 몸으로 또 감촉을 느끼기 때문에 판단하고, 또 생각으로 인식이 모든 것을 생각이 만들어내서 그것을 이제 함축시켜 가지고 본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우리는 이게 모든 것이 이 귀가 있어서 소리를 듣느냐, 눈이 있어서 사물을 보느냐, 코가 있어서 냄새를 맡느냐, 입이 있어서 맛을 아느냐, 몸이 있어서 느끼느냐. 그건 죽은 송장들은 다 있지만은 못 느껴. 어? 못 느낀단 말이야. 그럼 그 원인이 어디가 있느냐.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고 이런 모든 것이 다 공하다, 가짜다 이 말이야. 어? 그러면 송장도 눈, 귀, 코, 몸 다 있으니까 다 들어야 되잖아. 어? 근데 송장은 못 들어. 어? 살아있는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거야. 인식에, 우리가 생각이라는 인식의 모든 작용이 다 만들어내는 거야. 이 다 작용이 만들어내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오늘 어떤 생각의 기분, 또 눈에 보는 거 이런 게 다 이 참다운 게 아니야. 그냥 잠시 스치고 지나가는 하나의 의식에 불과한 것 뿐이지. 근데 우리는 거기에 모든 것을 매달려 있다 보니까 그 관세음보살님의 진짜 근본이 이근원통, 뿌리, 근본에 듣는 귀라는 건 듣는 거잖아. 근본에 그 뚜렷이 듣는 통하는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. 우리는 어떤 인식에 의해서 모든 걸 초점을 맞추려고 하니까 그 인식만 떠나면은 이제 관세음보살님 같이 이근원통이 저절로 우주의 모든 소리를 다 들을 수가 있어. 그래서 천이통이 열리는 거야. 이래서 우리가 천이통. 그리고 이제 어떤 의식의 상태에서 본다는 의식을 떠나는 상태에서 통하면은 천안통이 열리는 것이고, 신통이 다 그런 것이다 이 말이야. 굳이 신통을 막 그냥 우리는 이제 눈에 막 탁 띄게 막 이런 것이 우리는 스스로 다 갖춰져 있는데 그것을 인식에다 거기다 모든 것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그 진짜 근본지의 그 천안통, 천이통, 뭐 숙명통 이것을 끄집어내질 못하는 거야. 우리는 의식적으로 모든 걸 하려고 하던 그런 그 사량 분별심을 일으키기 때문에. 그래서 이 관자재 보살님은 모든가 태초의 모든 현상과 <clears throat> 그 태초의 소리를 근본을 다 꿰뚫고 계셨던 분이라 이미 세상엔 다 오온이 다 공한 것을 비춰보고 또 모든 의식에 있는 상태에서 이 의식에서 일어나는 모든 소리, 그런 것이 이미 다 떠나신 분을, 그래서 이근원통을 얻었다. 근본지를 얻었기 때문에 듣는 근본지에 뚜렷이 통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거야. 그래서 이 관자재보살, 오늘은 관자재보살님의 이 뜻이 무엇인가를 이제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성불하십시오.